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에이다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여섯 시 오백육십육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일주일 동안 평균 예상가는 오백육십칠 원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시월 이십팔일 이십일 시 오백사십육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십일월 이일 세 시 육백칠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일주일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육십일 원이며 일주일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십 퍼센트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십일월 삼일 다섯 시 오백구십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. 일주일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이십사 원이며 그림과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다섯 시 십이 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